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지난번 이후로 성격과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감정이라는 주제는 너무너무 크고 방대해서 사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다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감정, 기분, 여러분 어때요? 항상 좋은 기분을 느끼고 싶죠? 좀 안 좋은 기분은 느끼고 싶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우울하고 짜증나고 이러고 싶지는 않겠죠. 하지만 자꾸 그렇게 될 수도 있죠. 이 기분이 자기 뜻대로 되는 건 자기 의지대로 바로바로 바뀌는 게 아니라서 이 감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어른들도 감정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도 많은데 특히 갱년기 엄마와 사춘기 자녀, 이 둘의 공통점은 굉장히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에 막 공격을 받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굉장히 힘든데요. 사실 이 감정은 날씨와 비슷합니다. 사실 여러분의 몸 상태도 날마다 똑같진 않잖아요. 컨디션이 좋은 날이 있고 막 날아갈 듯이 가벼운 날도 있지만 물 먹은 솜처럼 축 처지고 막 안 좋고 막 감기 기운도 있는 것 같고 막 이럴 때도 있듯이, 그리고 하늘을 보세요. 맑고 파란 하늘인 때가 있고 또 구름이 막 우중충하게 낀 날도 있고 막 비바람 몰아치고 춥고 눈 오고 태풍 불고 막 이렇게 굉장히 날씨가 다양하듯이 여러분의 감정도 정말 다양합니다. 날마다 똑같지가 않아요. 근데 사실은 이 부정적인 감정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좋은 역할도 합니다. 그렇고 또 부정적인 감정을 안 느끼고 살 수도 없고 살아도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정말 소중한 사람이 돌아가셨거나 정말 소중한 내 반려동물이 죽었을 때 이 슬픔이라는 감정을 만약에 못 느낀다. 그러면 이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슬픔이라는 감정은 이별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감정이에요. 근데 슬픔이라는 감정도 너무 힘들죠. 힘들죠. 사실 부정적인 감정들이 힘든 경우가 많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막 먹구름이 끼어서 막 무거운 우중충한 하늘, 막 비 오는 날씨, 막 장마, 이게 싫어도 어쩔 수 없잖아요. 그러면 감정은 그렇게 부정적인 감정이 계속된다고 한다면 그걸 그냥 무방비 상태로 당하고만 있어야 되느냐. 근데 사실은 그런 것들을 바꿀 수 있는 방법들도 좀 있어요. 근데 지금은 부정적인 감정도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슬픔의 경우에 그렇고 두려움, 무서움 이런 감정도 좀 안 좋지만 그런 감정이 있어야 조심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칼에 손을 베일까 봐 두려워서 요리를 안 한다. 또는 화상을 입을까 봐서 튀김을 안 한다. 이런 거는 자기를 보호하는 그런 조심성의 일환이 될 수 있죠. 그런데 사실은 안 해도 되는 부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가 많아요. 특히 열등감, 소외감 이런 것들은 기분이 굉장히 좋지 않은 감정이죠. 그런데 그런 감정은 사실은 안 느낄 수도 있어요. 생각을 바꿔야 돼요. 근데 그러려면 일단 여러분이 비교를 안 해야 됩니다. 근데 비교를 하고 열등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시기 질투심 이런 감정들도 여러분이 비교하는 생각 자체를 자꾸자꾸 버려야 돼요. 근데 어떻게 버리냐? 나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드는데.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각의 패러다임을 자꾸자꾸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시기 질투심이 이렇게 순간 훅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원인을 알아보고 그리고 자기가 그걸 가라앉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 사람은 굉장히 아름답지만 건강하지는 않을 수도 있고, 또는 공부는 열심히 안 했을 수도 있고, 뭔가 어쨌든 여러분이 책을 많이 읽으면 알겠지만 모든 사람은 다 고민이 있습니다. 다 자기만의 아픔이 있어요. 근데 저 사람은 저렇게 완벽하게 보이는데 또 알고 보면 사실은 어떤 힘든 점에 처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모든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아, 저 사람이 저렇게 아름답게 태어나서 참 좋은 일도 있겠지만, 아, 살아가면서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게 되면 무조건 부럽기만 하진 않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정도 생겼으면 됐지. 이 정도도 감사하지. 이런 마음을 늘 가지면 돼요. 그러니까 생각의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이 부정적 생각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외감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마음을 넓게 먹으려고 계속 노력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소외감에 자꾸 휩싸이고 시기질투심을 자꾸 키우고 그런 열등감에서 계속 벗어나지 못하면 자기는 너무나 막 작고 찌질하고 아무도 못 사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으면 그런 감정들이 순간 일어날 수는 있는데 노예가 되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빠져나오려고 노력해야 되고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시기 질투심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 사람이 뭔 죄예요. 계속 미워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또 소외감이 순간적으로 들 수 있지만 어떤 상황이 있으니까 그러겠지. 일부러 나를 뺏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 방법도 괜찮고, 어떤 상황을 알아보는 방법도 괜찮고, 그리고 또 만약에 정말 나를 소외시키고 쟤네 둘만 놀기로 결심했으면 어쩔 수 없지. 나도 뭐 다른 친구 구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을 좀 유연하게 이렇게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돼요. 뭐 계속 애걸한다고 해서 다시 또 나를 또 친하게 해줄 확률도 낮고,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못난 감정에 이렇게 사로잡혀서 노예가 되면 더 못나집니다. 그래서 그런 감정들은 털고 이렇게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 사춘기가 힘든 이유가 이렇게 시도 때도 없이 짜증이 많이 나고 이런데, 사실은 그런 짜증들은 좀 무능력감? 내가 이 상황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다. 이런 느낌을 가질 때 짜증이 많이 난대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그거를 바꿔보는 노력. 그치? 그리고 이제 상황을 바꿔보는 거죠. 그래서 무기력감 또는 아휴, 난 못해. 내가 어떻게 그렇게, 당연히 난 내가 못하지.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이런 식으로 자기 자존감을 계속 낮추는 그런 감정에 이렇게 휩싸이지 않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상황을 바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바꾸고 상황을 바꾸고 또 행동을 바꾸면 많은 기분이나 감정들이 바뀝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뭐 우울하고 소외감 느끼고 또는 막 초라한 기분이고 막 이런 기분일 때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보세요. 자기 자신에게 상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초콜릿을 먹거나 또는 뭐 잠을 자거나 맛있는 음식을 일부러 막 요리를 해서 먹거나 정말 나랑 잘 통하는 친구랑 수다를 떨거나 또는 여행을 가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좋은 풍경이 있는 걸 보거나 또는 막 반려동물과 교감을 하거나 또는 우는 것도 사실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면 막 운동을 막 하거나 이렇게 막 땀을 빼거나 이런 행동들을 하면 그런 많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날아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감정이 이렇게 불쑥불쑥 일어날 수는 있는데 그 감정을 계속 느끼고 있는 방법도 있지만 정말 느끼기 싫다 그러면 행동을 바꾸든지 상황을 바꾸든지 생각을 바꾸든지 또는 재미있는 책 속에 빠져보는 것도 좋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감정을 바꿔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외에 정말 힘든 감정, 일생 동안 어떤 뭐 죄책감, 뭐 엄마가 나를 구하려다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그럼 일생 동안 죄책감에서 못 벗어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결국은 벗어나야 돼요. 왜냐? 물론 엄마는 언젠가 돌아가시고 내가 엄마를 일부러 돌아가시게 하려고 한 건 아니죠. 내가 어렸을 때 그냥 찾길로 걸어간 것 뿐이니까. 그런데 평생을 그런 감정에 이렇게 짓눌려서 살아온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기 감정 조절이 잘 안 돼가지고 이렇게 거의 정신병 수준으로 막 너무 불안감이 심하다든지 공포감이 막 많이 있다든지 해서 연예인들도 막 그런 공황장애나 이런 일이 많이 있죠. 근데 긍정적인 감정이 좀 들어야지 우리가 부정적인 감정을 희석하면서 살 수 있는데, 사실은 장이 건강해야 긍정적인 감정들을 많이 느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엔돌핀이라든지 막 이런 도파민 이런 호르몬들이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세로토닌 이런 호르몬들이 사실 장이 건강해야 분비가 된대요. 잠을 잘 자야. 근데 그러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긍정적인 감정들이 많이 안 들고 계속해서 막 부정적인 우울한 감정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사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뇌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고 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약을 복용하거나 이런 마음 병원 이런 데를 다니는 방법도 있고, 상담 치료를 받는 방법도 있고, 또 여러분이 건강한 장을 위해서 건강한 식사, 뭐 곡식이나 야채나 뭐 이런 그 인스턴트나 이런 것들을 멀리하고 건강한 식사를 해서 장이 건강해서 건강한 바나나 똥을 본다. 이러면 여러분이 일단 장이 편안하면 마음도 편안하고 더 긍정적이고 좋은 감정을 느낄 확률이 높아져요. 그리고 여러분이 좀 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싶으니까 행동을 바꿔보고 생각을 바꿔보고 상황을 바꿔보는 노력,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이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있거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감정은 그때그때 아, 오늘은 좀 이렇게 울고 싶지? 이럴 수 있는데 날씨처럼 변덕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부정적인 감정에 계속 사로잡혀 있거나 노예가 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노력으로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감정에 대해서는 사실은 정신과 의사나 이런 분들이 정말 책 몇 권으로 펴낼 정도로 할 이야기가 많지만 오늘은 선생님이 간단하게 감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손쉽게 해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소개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